안녕하세요. 심비필라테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도자를 하고 계시는 우리 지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가 신비에 오시게 되셨어요?
필라테스에 관심이 많고 여기는 소수 인원으로 수업을 진행하신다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지금 나이하고 직업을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나이는 제가 좀 많은데 <laughs> 요즘 만 나이로 39이고요.
<laughs> 네. 네.
직업은 애기 놓고 지금 쉬고 있어가지고 지금 주부이긴 한데 그 전에는 작업치료사 했었고요.
네. 아, 네.
네.
그러면은 뭐 필라테스 강사를 좀 도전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다시 일을 하고 싶은데 작업치료사 하기에는 이제 너무 많이 쉬었고 그거랑 접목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필라테스 이 수업이 요즘 키즈에도 많이 접목이 되고 하니까 같이 공부해서 이거 필라테스 수업을 하면 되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잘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자, 학원안 필라테스 자격증이 엄청 많은데 왜 신비로 오게 되셨을까요?
처음에 봤을 때 인스타에 나오는 이 문구라든지 나오는 강사진 그리고 원장님 봤을 때 뭔가 저의 마음을 확 끌어잡았고 와서 상담하다 보니 원장님한테 아, 내 몸과 마음을 <laughs> 다 <laughs> 바쳐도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네, 여기 선택하게 됐어요.
네. 네. <laughs> 아주 홀림을 당하셨네요.
네. <laughs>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지도자를 혹시 나이 때문에 도전을 조금 고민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할 수 있을까 조금 고민을 하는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해주고 싶으신 응원의 말 한마디.
네, 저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나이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원장님 수업을 받으면 저처럼 같이 할 수 있고 늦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빨리 선택해서 <laughs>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다음 우리 예쁜 수연쌤은 여기는 20대입니다. 10년이 거슬러 왔어요. 자, 우리 수연 선생님은 심비필라테스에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오기 전부터 원래도 필라테스 너무 좋아했는데
네.
원장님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원장님이 <laughs> 잘 이끌어 주시겠다고 강력하게 추천해 주셔서 그래서 <laughs> 믿고 딱 받게 됐습니다.
네. <laughs> 반협박으로. 네. 네. <laughs> 지금 나이하고 간략하게 직업을 좀 알려주세요.
저는 지금 만 나이로 27살이고요.
오, 네.
지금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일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물리치료사 출신의 동료분들도 필라테스 자격증을 많이 따시는 편인가요, 지금?
네, 약간 관련된 전공이다 보니까 많이들 넘어가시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해서 하게 됐고
그럼 조금 직업에 관련해서도 필라테스를 배우시면 좀 도움이 되시던가요?
네, 몸에 대해서 잘 다른 분보다 더 아니까 더 잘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즉흥으로 이렇게 원장이 짓궂게 설명을 해도 잘 따라와주는 우리 선생님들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혹시 직업 때문에라든지 아니면 젊은 20대를 지금 또 수연선생님이랑 비슷하게 보내고 있는 우리 또 동료 친구들이라든지 또 물리치료사 출신의 선생님들이 고민을 하고 있다면 조금 응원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요?
일단 뭐든 배우면 좋으니까 일단 하세요.
네. <laughs> 뭐든 후회하지 않게 도전을 합시다.
<laughs> 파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바이바이.